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팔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clears throat> 어, 이 시장을 읽는, 그죠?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어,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물론 이제 뭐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뭐 시, 같이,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뭐 알아두면 좋겠죠. 그죠? 무조건 주식이라는 거는 하염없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하염없이 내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이, 이 타이밍은 상당히 <laughs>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에, 이 주식이라는 것이 빠지고 나서 단기 반등하고 또 그런 타이밍, 그죠? 그걸 노리시고 또 하락할 때 또, 어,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군단들의 종목들, 뭐 이런 것들을 잘 맞추시면은 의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끌고 가는 전략보다도 훨씬 더 수익 구조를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데서의 가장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는 뭐냐면 지수를 뺄 때는 시총이 높은 그 종목을 쭉쭉 빼고요. 그리고 어, 시장이 빼는데도 움직일 수 있는 거는 가벼운 중소형주들 있잖아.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테마를 이루면서 이렇게 살살살 움직입니다. 그러면 지수를 뺄 때 왜 그 시총이 약한 애들이 많이 움직이느냐? 지수를 뺄 때는 어떻게 해요? 지수를 빼려면은 시가총액이 센 애들은 지수를 조금만 빼도 일, 이 퍼센트만 빼도 종합지수가 푹푹 빠지지만 중소형주들은 상한가를 쳐도 시총이 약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시총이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거의 사백오십 조입니다. 근데 사백오십 조면은 우리 코스닥, 어, 저기 거래소 시장 대략 한 뭐 천팔백 조에서 이천 조 잡는다면은 거의 뭐 이천 조 잡아도 사분의 일 정도를 해당이 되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하나만 가지고도 지수를 쥐락펴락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소형주들은 보통 보면은 많아봐야 뭐 시총이 오천억, 이천억, 뭐 그죠? 일 조 되는 단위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총이 약한 이천억, 삼천억 이런 되는 종목들은 상한가를 쳐봐야 크게 영향을 안 미치기 때문에 시장이 요렇게, 그죠? 어, 밀려갈 때는 요, 지금 요런 상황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은 테마, 가벼운 중소형주들이 움직이고, 요렇게 이제 지수를 올려주는, 이제 오일선에 이제 올려준다든지 요런 어떤 패턴의 모습들을 갖출 때는, 어, 지수가 강한 삼성전자라든지 뭐 요런 종목들이, 뭐 코스닥에서 시총이 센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요런 종목들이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전체적인 시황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어, 왜 그러냐면은, 사실 우리가 지금 보면은 그 미국 시장하고의 어떤 주가가 상승할 때, 지금 미국 시장이 이렇게 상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박스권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결국에 미국 시장이 흘러내리니까 더 많이 흘러내리는 이런 현상이 나왔잖아요. 결국 이거는 뭐예요? 지금 커플링 현상은 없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보면은 우리가 이제 미국 시장하고 이렇게 좀 약간 커플링 현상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어떠냐면은 decoupling이죠. 그러니까 안 맞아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도 얘들은 정배열에서 올리지만 우리는 뭐냐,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모습들이거든요. 지금 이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저 라인들을 전부 다 뚫고, 그죠? 이평선들을 저 위에 있는 것들을 뚫고 올라가려면은 어떤 현상이 나와야 되느냐면은 뚫을 때는 거래량을 분출하면서 강하게 뚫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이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애매하게 이렇게 살살 뚫어가지만 그렇게 크게 거래량이 늘어, 늘어나지가 않으면서 좀 애매한 라인에서 무겁단 말이에요. 지금 다우지수도 마찬가지고 지금 보면은 다우도 지금 여기에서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지수가 상승을 하려면은 어떤 현상이 나와야 되느냐면은 이 지수를 상승시킬 수 있는 강한 모멘텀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가, 강한 모멘텀이 뭐 있어요? 지금 금리, 금리 인하가 뭐 크게 그렇게 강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요? 그것보다는 지금 어때요? 악재들이 더 많잖아요. 지금 제가, 어, 이 시장을 전체를 볼 때 지금 일본 시장도 봐줘야 된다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일본의 엔화가 이제 엔고가 이제 어떻게 돼? 어제는 휴장이었잖아. 그죠? 그럼 오늘 얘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지금 뭐 지진도 온다고 하지. 만약에 그 지진이 만약에 발생했을 경우 이제 그게 기점이 십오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발생한 그로부터 한 일주일이니까 이 십오 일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지진이 발생하지 않는다. 뭐 그러면은 이제 일단 뭐 임시정부를 갖다가 좀 해제해서 이제 좀 더 이상 공포심을 좀 주지 않고 이제 조금 약간 완화되는 그런 어떤 그거지만은, 만약에 십오 일 전후에서 다시 또 규모가 큰 지진이 발생한다면은 엄청난, 어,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현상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일본이 지금 저렇게 이제 십오 일이면은, 어, 지금 이, 삼 일 남았습니다. 그죠? 어, 한 이틀 남았나요? 그럼 만약에 이제 베스트의 경우면은 문제가 없겠지만은 worst의 경우가 됐을 때는 저 일본 시장은 어떻게 되, 되겠습니까? 만약에 지진이 나면은 그렇게 났을 때 규모가 뭐 진도 구 정도 된다면은 피해액이 이천조라고 이천사백조 정도 나올 수가 있다고 얘기했거든요. 물론 이제 거기에서 어, 일본이 지진이 일어나면서 피해를 보게 되면 우리가 약간 수혜를 볼 수도 있지만은 또 다시 한편에서는 우리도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저 지진이 그죠? 뭐 이웃 나라니까 안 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지만 우리는 항상 worst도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진이 일어나서 지금 제가 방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규모의 지진이 일어난다면은 이천사백조라고 했습니다. 이천사백조. 음.
그 정도의 피해액이 나올 수가 있다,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우리 한 해 예산이 얼마입니까? 육백조, 칠백조란 말이에요. 몇 배입니까? 한 네 배 정도 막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규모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또 그 하나 또 뭐냐면 또 헤즈볼라하고 이, 이스라엘, 이란, 그죠? 지금 계속 공격하고 미사일 쏘고 요것도 지금 뭐 십이일, 십삼일, 십오일을 기점으로 해서 뭐 뭡니까? 그 휴전, 휴전은 아, 글쎄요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상하게, 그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지수도 해외 지수도 지금 애매하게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으면서 보시면은 어, 방향성을 지금 잡지 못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얘가 오늘 저녁에 요렇게 싹 수그러든다면은 이제 또 저점을 깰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어, 종목도 물론 중요하죠. 지금 제가 여기서 어, 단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어, 테마들, 그죠? 이런 테마들도 어, 굉장히 중요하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오늘 방향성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런 방향성은 어디에서 결정이 되느냐? 일본 시장, 그죠? 미국 시장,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의 방향성이 정해질 수가 있고, 또 특히나 우리가 잘하는 거는 뭐냐면은 그 시장들보다도 우리가 먼저 시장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부분은 삼성전자와 그리고 지금 나, 어, 다우, 어, 죄송합니다. 코스닥 시장이나 코스, 코스피의 지표를 챙겨보는, 물론 거기에는 어, 투자, 투자 주체, 개인이냐 외인이냐 뭐 기관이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약간 기술적 흐름을 좀 체크해 봐야 되는 그런 어, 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중요한 날이거든요. 저거를 뚫고 올라가느냐, 그죠? 뚫고 올라간다면은 어떻게 되냐, 저점이 이제 더 이상 좀 낮아지지 않지만 만약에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면은 이 저점도 한번 또 테스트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주식이라는 것이 쉬운 듯 하지만, 그죠? 어, 이 전체의 어떤 살아있는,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잖아. 그죠? 환경에 의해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은 갑자기 지수가 폭락하고 좋은 호재거리가 있으면 주, 주식이 상승하고 그런 것처럼. 그래서 지금은 약간 악재가 좀 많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좀 약간 해지성 종목들 있잖아. 그죠? 제가 여기서 일본, 일, 일요 특집으로 올려드렸던 좀 해지성 종목, 요런 부분들. 그죠? 또 더러는 또 뭐, 어, 이 지진 같은 경우는 지진이 발생했을 때 더 큰 시너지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해지성 종목이나 또는 지금 뭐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 이런 것들도 일단 단기적으로는 약간 고점 형태에 있지만 또 부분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 트럼프, 해리스, 그죠? 그와 관련돼 있는 종목들도 뭐 마리아나라든지 낙태라든지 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좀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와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제가 여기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이제 계속 보신 분들께서는 그게 이제 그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잠깐만요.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께서 제가 드렸던 이런 종목들 한번 좀 참고를 하시고요. 뭐 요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어, 오늘이 이제 아마 마지막일 겁니다. 이 그 여러분들께서 지금 앵콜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수 있는 부분들이, 그래서 어, 저와 함께 파트너가 되어서 <laughs> 멋지게 한번 수익 구조를 만들어 보는 어, 투자자가 되셨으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성공 투자하시고 어, 차분하게 하시면은 저는 반드시 승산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중요한 포지션이니까 너무 무리하게 이런 베팅보다도 지금 또 십오 일이 휴, 그게 끼어 있잖아요. 연휴가 끼어 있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도 또 징검다리 같은 그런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투자 주체가 또 약간 멈칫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분명히 팔월 둘째 주가 지나야 저점 형태가 되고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확인하고 종목에 베팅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긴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기회를 반드시 한번 잡아보도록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